이제 또다시 Just another day same shit을 시작했습니다. 아따, 이 동네는 무슨 풍력 발전기를 산에 바람개비처럼 저렇게 딱 꼽아놨네. 보이시죠? 저걸 이렇게 촘촘하게 박아놓지는 않더만은, 아따, 진짜 촘촘하게 박아놨네, 풍력 발전기. 사이즈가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앞에 여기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요거는 제법 큰 거고, 저 뒤에 촘촘하게 박아놓은 저거는 바람개비 같은데, 오늘 바람이 안 부니까 대부분 이렇게 다 멈춰 있네요. 야, 다 진짜 무슨 뭐 거의 바람개비 수준이네. 조금 자그마한 걸 저렇게 촘촘하게 박아놓는 거 보니까. 여기가 바람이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도는 자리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저 저기도 산, 산 등성이에다가 촘촘하게 박아놓고, 이거 보니까 뭐 개인이, 개인이 자기가 투자를 해가지고 박은 것 같네요. 보니까 진짜 바람개비 같죠? 촘촘하게. 귀엽네, 조그만한 게 풍력발전기가.
내년부터는 큰 트럭도 전기차가 나온답니다. 테슬라에서. 세상이 점차 점차 정말 빠른 속도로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그죠? 요 큰 트럭이 기름 한 방울 먹지 않고 전기로만 움직이는 그런 시대도 곧 올 것 같고, 그런데 제 생각에는 전기차가 승용차 같은 경우는 그 파급 효과가 어느 정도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있기는 있지만은도 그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보급이 되지는 않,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트럭하고 승용차는 개념이 틀릴 것 같거든요, 제 생각인데. 승용차는 말 그대로 타고 다니고 물론 업무용도 있기는 있지만은 또 돈을 벌기 위해서 타는 차가 아니고 어느 정도 소비를 하는 차 아닙니까? 그렇다 보니까 전기차 테슬라 같은 경우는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죠. 여기서 사더라도 한 팔만 불, 모델 Y 같은 경우는 여기서 사더라도 한 십, 한 일만 불 정도 줘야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급격하게 이렇게 보급이 되진 않는데, 근데 트레일러, 요 트럭 같은 경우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해가지고 차를 사가지고 쓰는 뭐 그런 셈 아닙니까? 트럭을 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또 트럭의 가장 큰 소비가 바로 그, 그 경유값이거든요. 그 디젤인데, 그 경유를 사놓지 않고 전기로 충전해 가지고 다닌다. 물론 그 전기도 돈을 주고 사야 되겠지만은도 뭐 전기 같은 경우는 돈을 주고 충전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또 자가 충전도 뭐 그런, 뭐 그런 기술도 안 나오겠습니까? 그렇게 생각해 볼 때 트럭은 제 생각인데 만약에 출시가 돼 가지고 정말로 그 가격에 대비해 가지고 흔히 요즘에 한국 말하는 그 가성비만 있는 것 같으면은 파급 효과가 어마어마할 것 같거든요, 제 생각인데. 뭐 테슬라 트럭이 미국에서 지금 아, 그 판매 예정가가 장거리용, 그러니까 한 번 충전해 가지고 팔백 킬로미터, 오백 마일 팔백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는 장거리용이 약 한 이십만 불, 한국 돈으로 한 이억 한 일, 이천 정도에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 판매가가요. 그리고 요 그 시티 딜리버리용 어, 한 번 충전에 오백 킬로미터인가 가는 게 있다더라고. 삼백 마일인가 가는 게 있거든요. 그 차 모델은 그 두 가지로 출시할 텐데 그거는 십한 오만 불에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지금 디젤 차 같은 경우 제 차 요게 여기서 십한 오만 불 정도 하거든요. 어, 일억 오천, 한 오, 육천 더 못해가지고 저 새 차를 갖다가 산다 했을 때 그 차를 굴렸을 때 유지비가, 유지비가, 유지비가 만약에 싸게 든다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뭐 한국 차 가격을 비교하더라도 요즘에 뭐 수입차들 뭐 볼보나 스카니아, 벤츠 이런 거 한 이억대로 안 들어옵니까, 그죠? 물론 테슬라가 여기서 현지에서 이억대 판매하지만은 또 한국에 가서는 뭐 조금 더 붙겠죠. 한 이억 오천이나 뭐 이억 한 팔천, 뭐 삼억, 예를 들어갖고 삼억까지 한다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정부에서 대형차 같은 경우는 일억까지 보조금을 이렇게 보조금을 지원하기로 그렇게 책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조금 좀 받고 뭐 그래 뭐 일단은 그래가지고 차를 구입해가지고 유지비가 작게 든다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겠죠. 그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지가 장담을 했다 아닙니까? 그 올 작년에 발표했나 올해 발표했나, 그때 신차 발표회 때 나와가지고 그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지가 장담을 했다 아닙니까? 그 올 작년에 발표했나 올해 발표했나, 그때 신차 발표회 때 나와가지고 어 뭐야 그 백만 킬로까지는 그 백만 킬로까지는 무상 보증을 실시하기로 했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차가 뭐 내구성이나 그런 게 자신이 있다는 말이겠죠. 아, 그리고 지금 미국에서는 어, 테슬라 그 차가 그, 그, 그 트럭, 그, 그 트럭이 하루에 평균 그러니까 두 대가 하루에 편도 한 팔백 킬로미터를 계속 이렇게 왕복을 하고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범 운행은 뭐, 어, 올 초에 신차 발표할 때 북미 지역에서 시범 운행은 지난 이, 삼 년 동안 미리 다 거쳤고요. 지금 이제 생산 공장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 그 테슬라 그 뭐야 배터리 공장이 네바다주에 있거든요. 네바다주에서 테슬라 승용차 완성차 공장은 저 캘리포니아주 베이커스필드, 지금 제 있는 위치에서 얼마 안 떨어져 있는데, 어, 거기서 승용차가 완성차가 이렇게 만들어져 나오거든요. 네바다주에서 그 승용차 완성 공장까지 거리가 편도 한 팔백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배터리 만드는 공장은 네바다주에 있고, 어, 차 완성 공장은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거죠. 그 네바다주에서 캘리포니아까지 그 승용차 배터리를 그 트럭 그 두 대가 매일매일 그 실어 나르고 운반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영상 한 번씩 보면은 그 애들이 그, 그 하이웨이에서 테슬라, 테슬라 트럭이 이렇게 발견되면은 완전히 막 그, 그 보물 본 것처럼 해가지고 영상을 촬영해가지고 많이 올려놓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 그러니까 두 대가 꾸준하게 운행을 하고 있는 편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년 뭐 후반기, 후반기에 출시를 한다니까 내년 한 구월이나 시월경 되면은 테슬라가 나와가지고 이제 도로를 뭐 저하고 같이 트럭 스탑에서 같이 잠도 자고 하는 그런 시기가 얼마 멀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니콜라라는 회사에서 수소전기차, 수소전기차를 어, 개발해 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그 수소전기차가 그 니콜라가 제가 알기로 테슬라보다 한 달인가 먼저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 후에 테슬라가 딱 발표를 하고 나니까 니콜라가 이렇게 싹 이렇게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니콜라는 한계가 수소 전기차다 보니까 수소를 계속 이렇게 충전을 해 넣어야 된다 아닙니까? 우주에 뭐 칠십팔 퍼센트가 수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어, 어, 우리가 요, 그러니까 지구상에서 물을 전기 분해하면은 수소가 이렇게 나오고 한다, 많이 있기는 있는데 수소를 그 추출하는 그 자체 비용이 만만치 않답니다. 그리고 수소 충전소, 수소 충전소가 주유소, 일반 기존의 주유소보다 하나 예를 들어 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새로 만드는데 비용이 한, 어, 서너 배 정도로 이렇게 더 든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그 인프라 구축이, 인프라 구축이 조금 문제가 되겠죠. 어, 수소 전기는 그거는 뭐 저도 뭐 잘은 모르는데 대충 이렇게 한번 쭉 그, 그 기사 발표한 걸 보니까 차에다가 수소를 갖다 충전해 가지고 그 차 자체에서 수소를 연료를 사용해 가지고 전기 분해를 시, 그 화학작용을 차 자체에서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 가지고 그 발전기 없이 그 화학적인 반응으로 이래 가지고 전기를 이렇게 차에서 직접 생산해 내 가지고 그렇게 쓰는, 쓰는 방식인데, 그런데 그게 전기는 좀 더 파워풀하게 나오는 모양입니다. 수소 전기차 니콜라에서 발표한 거는 어 그것도 어차피 그, 그, 그 차가 굴러가는 구동 방식은 똑같은데, 어 구동 방식은 똑같은데, 어 수소 전기차는 굳이 뭐야 디젤차하고 파워를 이렇게 측정하는 그 단위가 틀린, 어, 어, 그 단위가 다른, 어, 단위가 다르지만은도, 하지만은도 일반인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마력수로 굳이 환산을 하면은 수소 전기차 니콜라에서 놓은 거는 이천 마력이랍니다. 이천 마력. 이천 마력까지, 이천 마력짜리 디젤 엔진하고 같은 파워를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테슬라에서 외부에서 전기를 공급받아 가지고, 그러니까 그, 그 뭐야, 배터리, 어, 그 차량용 배터리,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지금 달고 다니는 요런, 요런 배터리하고는 개념이 좀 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뭐야, 배터리를 이용해 가지고 하는 전기차 테슬라 같은 경우는 천 마력까지, 천 마력하고 동등한 파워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 테슬라 신차 발표회 때 그거는 뭐 증명을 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뒤에 트레일러 어, 화물을 팔만 파운드, 그러니까 차 전체 중량을 팔만 파운드, 약 한 삼십, 한 육, 칠 톤에 맞춰 딱 그러니까 정량을 싣고 제로백이 이십오 초인가 뭐 십오 초인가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하여튼 어마어마하더라고 속도가요. 어, 아무튼 막 이천십구 년이 막 기다려집니다. 저는 그런 차들이 나와가지고 과연 어떤 식으로 해가지고 어떻게 돌아다니게 될지. 그런데 그 전 세계적인 자동차 메이커들이 몇 개 있지 않습니까? 그 대형 차들 같은 경우는 뭐 볼보도 있고 벤츠도 있고 스카니아도 있는데 유럽 애들도 그렇게 만만찮은 애들이 아니거든요. 유럽 애들이 그 테슬라 너그가 전 세계 시장을 다 잠식해 먹으라 하고 가만히 있진 않을 거라고요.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은 볼보도, 어, 볼보도 내년부터는 유럽 시장에 전기, 전기 트럭을 출시를 한다고 이미, 이미 발표를 끝냈고 개발은 끝났답니다. 그런데 유럽 애들이 그 테슬라에 대해, 테슬라에 비해서 조금 기술이 조금 이렇게 뒤처지는 게 제 생각인데 그 뭐야, 배터리 기술이 아직은 조금, 어, 테슬라보다는 조금 못한 모양입니다. 어, 볼보에서 발표한 거는 유럽에 그러니까 시티, 어, 시티 딜리버리, 그러니까 유럽의 동네발이, 유럽에서 그러니까 그 단거리용, 그 단거리용을 우선적으로 출시를 한다 그랬거든요. 유럽도 나름대로 그 국경을 통과해 가지고 장거리를 많이 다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유럽 드라이버들하고 이야기를 해봤을 때 유럽에서 단거리 같으면은 한국에서 뭐 부산, 서울 정도 그 정도 거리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데 아직 볼보에서는 스펙 자체를 발표를 안 했더라고요. 자기들이 출시할 차가 한 번 충전 시에 몇 킬로를, 몇 킬로를 뭐 달릴 수 있다 하는 그런 스펙을 발표를 안 하고 그냥 내년에 시티용으로 우선 출시를 한다 하고 그렇게만 나왔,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볼보에서도 지금 뭐 전기차 배터리 그 지금 개발에 착수를 했는데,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인가를 개발을 완료하는 그런 목표를 하고 지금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우선 뭐야 미국에서 일 차적으로 지금 뭐야 주문을 넣었던 게 코카콜라, 코카콜라하고 유피에스하고, 그 코카콜라도 그러니까 그 자기들 그 자체 운송이 굉장하지 않습니까? 코카콜라에서 팔백 대인가 주문을 넣어놨고, 유피에스, 유피에스가 미국의 택배 회사인데 어마어마하게 큰 회사거든요. 거기서도 뭐 이백 대인가 삼백 대인가 주문을 넣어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쪽 시카고 쪽에 가면은 많이 돌아다니는데 뭐 그 제이비 헌트라는 그 큰 운송회사 있는데 거기서도 뭐 일단은 백 대인가 주문을 넣어놨고, 그러니까 그렇게 뭐 그렇게 뭐 돈이 있는 사람들 그렇게 뭐 대규모 회사들에서 우선 시범적으로 차를 갖다 주문을 해가지고 인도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서서히 굴러다 보면은 우선 막 개인들 같은 경우나 아니면 규모가 적은 회사들은 처음부터는 아직까지 검증이 안 된 회사다 보니 아직까지 검증이 안 된 제품이다 보니까 자 그러는 이제 대형 회사에서 이제 서서히 검증을 마치고 그래 되면은 어 일반 개인들한테까지 파급 효과가 아주 급속도로 파급이 되지 않을까 하고 저 나름대로 생각 중에 있습니다. 앨런 머스크가 발표하기는 뭐 테슬라 전기 그 전기 트럭이 어 출시가 돼 가지고 지금 승용차 충전소는 그거는 슈퍼차저라 하는 슈퍼차저라고 부르거든요. 슈퍼차저라고 부르는데 어 트레일러 그러니까 큰 트럭들 충전소는 메가차저라고 이름을 붙여놨더라고요. 메가차저는 백 퍼센트 태양열로 태양열로 충전해 가지고 그 태양열로 전기를 만들어 가지고 오는데 차들의 그렇게 트럭이 들어오면은 거기에다가 이제 코드를 꼽아 가지고 충전을 하는 방식인데 삼십 분 충전 동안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되고 사십, 사십오 분 충전했을 시에는 백 퍼센트 완충이 되는 시스템을 자기들은 그렇게 이렇게 선보일 거라 하더라고요. 에, 거기서 예를 들어 메가차지에서 충전을 했을 때 일 킬로와트당 가격이 그때 제가 정확하게 봤었는데 가격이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 근데 예를 들어 테슬라 그 전기, 전기 트럭이 총 파워가 천 킬로와트랍니다. 천 킬로와트. 그러니까 영 킬로와트에서 천 킬로와트까지 충전을 시켰을 때 일 킬로와트당 곱하기 천을 하니까 그래갖고 천 킬로와트를 완충을 했을 때 팔백 킬로미터를 달려간다고 했을 때 지금 현재 북미에서 돌아다니는, 어, 디젤 차들이 연비하고 계산을 했을 시에, 어, 지금 미국에서 팔리고 있는 경유값, 경유값하고 비교를 했을 때, 어, 예를 들어 똑같이 팔백 킬로미터를 간다고 그렇게 가정을 했을 시입니다. 팔백 킬로미터고 천 킬로와트를 충전했을 시에 비용이 육십 퍼센트 정도인가 들더라고요. 전기 충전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좀 더 이익이죠.
그리고 뭐, 그 전기차는 어차피 전기 모터니까 엔진 오일 교환 같은 거는 게 뭐 전혀 필요가 없을 거고, 그지요. 그런데 뭐 그거는 앨런 머스크 지 생각이고, 일단 차만 만들어 갖고 팔아보라 하십시오. 그 팔, 팔할 그, 그 차를 갖다 사갖고 사용하는 사람들이 충전은 뭐 충전소 가서 하든 지가 지 트레일러에다가 조그마한 발전기를 올려가지고 자가 발전을 하고 다니든 그거는 지가 차 팔고 나면은 뭐 그거로서는 끝 아닙니까? 근데 제 생각인데 여기서 다른 드라이버들하고 한 번씩 이야기를 해봐도 내가 만약에 그 차 사는 것 같으면은 머리에 총 맞지 않은 이상에 메가, 메가와트 그 메가 차저 가가지고 충전소 가가지고 돈 주고 바로 충전을 할 거고, 그거 갖고 삼십 분 사십 분 동안 차를 갖다 세워놓고 기다려야 되는데, 아, 달려가면서 그 조그마한 발전기 하나 달려가지고 그런 식으로 충전을 하겠다. 어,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그 트럭용 발전기가 이미, 이미 만들어져 가지고 팔고는 이미 만들어 가지고 팔고 있는 것도 하나, 한 군데 있습니다. 그 발전기가 일반 우리가 상상하는 요런 그러니까 디젤 발전기하고는 조금, 조금, 조금 개념이 좀, 조금 틀린 그 하여튼 그런 발전기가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천십구 년이 저는 굉장히 기다려, 많이 기다려집니다.